산업심리학과 너의 마음을
궁금하지? 내 마음을 알라!
안녕하세요. 광운대 부수기 아나운서 이윤서입니다. 학과별 오해나 편견을 부수는 광운대 부수기. 오늘은 산업심리학과 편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산업심리학과 18학번 장주현.
김혜민입니다.
하나, 둘, 셋.
두 번째.
지금 내가 <laughs> 두 번째요. 아, 어디 가서 저 심리학과 전공하고 있어요 이러면 아, 저 지금 무슨 생각하게 해요? 다 물어봐요, 진짜.
갑자기 아, 심리학과예요? 하면은 눈 딱 쳐다보더니 저 지금 무슨 생각하는 것 같아요?
전 약간 상대방을 당황시키려고 지금 저 귀엽다고 생각하고 있죠. <laughs> 이런 거.
하나, 둘, 셋.
1번.
3번. 요즘에 MBTI가 되게 유행하잖아요. 근데 빅5가 그 MBTI보다 더 좀 신빙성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. 빅5는 직무 선택을 할 때 자기의 성향이나 그런 거를 파악하는 데 좀 더 적합하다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 3번으로 바꿔도 될까요?
심리학과 나오면 심리상담소를 운영하나요?
아, 심리하면 나중에 상담 쪽으로 진로를 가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심리학과를 다녀보니까 분야도 다양하고 진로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선택할 수 있는 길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분야를 선택해서 자기한테 맞는 곳으로 많이들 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
심리 이꼴 상담이 아니라 심리 밑에는 정말 많은 하위 분야가 있고 대학원을 갈 수도 있고 혹은 그냥 취업을 하실 수도 있고 정말 분야가 많거든요. 그래서 심리학과 나와서 다 상담소 차리는 건 아닙니다.
심리학과로서 필요한 자질이나 재능이 있나요?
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제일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
저는 이것도 중요하지만 영어를 되게 잘해야 돼요.
아,
이제 저희 과 같은 경우는 1학년 때 심리학 개론이라는 수업을 듣는데 프린트와 <laughs> 문제와 답이 모두 영어로 되어 있고 근데 심리학 논문이 대부분 영어로 돼 있거든요.
맞아요.
그래서 영어 공부 잘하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대학원에 많이 <laughs> 간다고 하던데
저는 개인적으로 심리학에 대해서 연구하는 거를 좋아해서 심리학과에 온 편이거든요. 그래서 아, 정말 대학원을 가야 되나 생각 중인데 너무 무서워서.
그러면 혹시 상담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?
심리학과 다니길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상담에 대한 문턱이 굉장히 낮아졌다는 거예요. 그래서 상담을 하면서 객관적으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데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그리고 상담도 많이 받기도 하는데 실제로 친구들이 상담을 많이 요청하기도 합니다.
오늘 촬영하면서 산업심리학과에 대한 편견이나 오해를 다 부순 것 같나요?
네.
네. 산업심리학과에 대해서 더 소개하고 싶거나 알리고 싶은 게 있다면 말씀해주세요.
산업심리학과가 심리학이랑 되게 다르다고 오해를 하시는 분이 많으신 것 같은데 산업심리학과 자체는 심리학과랑 다를 게 없지만 그 안에 학문을 다른 거를 더 중점으로 배우는 거구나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영상을 보면서 이제 산업심리학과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나 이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혜민이한테 나중에 연락하시면 <laughs> 잘 알려드릴 거예요.
<laughs> 제 번호 띄워가는 건가요? <laughs>
<laughs> 오늘 그러면 산업심리학과 두 분과 함께 산업심리학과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풀어봤습니다.
네.
다음엔 어떤 학과와 함께하게 될지 기대해주세요. 그러면 오늘 광운대 부수기 성공! 성공! 안녕!